여기는 세포 탐험대. 오늘의 미션은 입안 상피세포 관찰 작전. 입안을 살살 문질러 상피세포를 채취한다.
세포 포획 성공!
받침유리 위에 세포를 쓱쓱, 그리고 물 한 방울 톡.
붕동! 세포 수영장 완성!
덮개유리 준비하시고 비스듬히 기울여 천천히 덮어.
어? 어? 기포가 안 생겼네?
Methylene blue 용액으로 예쁘게 염색. 너무 어두워지지 않게 남은 용액은 흡수.
핵이 푸르게 염색됐네?
표본을 올리고 관찰한다. 실시!
찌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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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징. 세포를 찾아 점점 확대.
세포 모양은 불규칙적이고 핵은 푸른색으로 염색되어 뚜렷하게 보이고 세포 가장자리는 세포막.
동물세포는 핵과 세포막이 관찰돼.
다음 탐험지로 출발!